제가 웃긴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
여기 다 모였네.
쿼터.
하프. Die. 콜.
콜. 빙.
하프. Die.
콜.
패스.
빙.
하프.
하프.
합.
콜. 패스.
패스.
올인.
Max.
오 세컨.
Second. 이건 먹어야지.
아, 이렇게 만나기도 진짜 쉽지 않거든요. 이제 안 된다 안 된다 이제 별걸 다 보여주네요, 한 게임이. 뭐 그거야 그렇고, 이 오른쪽에 보면 신세계 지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똑같은 세컨인데 이런 데서 순 차이가 나는 거예요. 요즘에 누가 이런 저렴한 액션을 써요. 연기하는 건 좋은데 너무 티나지 않아요? 이미 잘 맞았다고 딱 보이는데 그거를 촌티나게 누가 저런 액션 씁니까? 진짜 없어 보이는 세컨 아닙니까 이거? 아이, 진짜 저렴하다 저렴해.